이번에는?
어, 이번 건 괜찮았는데?
이번에 괜찮았어?
어, 어.
몇 점이야?
오, 공이, 공이 말해주네.
Good shot. 어, 그러네. 똑바로 갔네.
<laughs> 어, 어, 음.
아, 이 느낌이네.
뭐해? 또?
어?
뭐해, 또?
아, 요새 자꾸 오른쪽으로 볼이 터져.
오른쪽?
어.
아, 이번엔 오른쪽이야?
어, 오른쪽이야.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냐?
<laughs>
저번에는 왼쪽이 되면 또 오른쪽이야, 이제.
어.
아, 왜 그래? 나만 그러?
어? 아니, 다 똑같아. 나도 그랬고.
너도 그래?
응.
근데 이게 맨날 오른쪽 터지니까 일관성이 있더라고, 또.
응. 응. 어, 오른쪽은 좀 일관성을 갖지.
어, 그니까.
응.
한 달 전에는 계속 왼쪽으로 터졌는데 이제는 오른쪽으로 터지네.
응.
이제 몇 개월 지나면 가운데로 오냐?
<laughs>
이제 이제 비거리 내는 방법이랑 이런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약간 감은 약간 있어.
어, 어, 어,
완벽하진 않지만. 뭐 여기서 우리가 여기서 뭐 하고 뭐 하고 다 필요 없어.
어,
어. 다 필요 없고 여기서 그냥 딱 여기서 takeaway만 딱 신경 써서 딸깍 하고 딱 내리면 가더라고, 볼이.
어, 어, 어,
근데 난 이제 오른쪽 간다고 이렇게 하니까. 어, 쳐볼게.
어.
여기서 딸깍 봐봐. 어, 이렇게 간다니까.
아, 오른쪽 이렇게 간다고?
아, 왜 로테이션이 안 되나?
로테이션이 안 되는 건 아니야.
로테이션 안 되는 거 아니야?
음.
근데 왜, 왜 그러지?
형이 밀어내는 거지.
밀어낸다고?
어, 밀어내는 거야.
아, 또 저번에 또 약간 밀어라는 그 느낌이 있으니까 또, 또 미네.
<laughs> 음, 어, 원래 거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시행착오를 이렇게 겪는 거야, 원래.
야, 또 밀어?
그냥 편하게 생각해.
자, 쳐볼게.
음, 음,
Good shot?
<laughs>
아, 또 오른쪽이네.
어.
이런다니까.
이 정도면 뭐 페이드니까. 형이 이제 로테이션을 이제 하긴 하거든?
어, 어, 어,
하긴 하는데, 이제 문제가 지금 생기는 게 뭐냐면 되게 그냥 자연스러운 로테이션 있잖아. 뭔가 좀 의도적인 로테이션이 아니고 좀 자연스러운 로테이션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뭔가 형이 좀 불안한 게 있나 봐.
어, 어.
그러니까는 약간 의도적인 로테이션이 좀 자꾸 하려고 그래.
손목이 돌아가긴 돌아가는데 쉽게 말하면 내가 인위적으로 약간 돌리는 느낌으로 한다.
응, 응, 그치.
아, 그러니까 여기서 막 이렇게 이런 거 한다.
어, 어, 그치. 뭔가 공을 일단 맞추긴 해야 되겠고 되게 짧은 시간이잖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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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건 형 말고도 아마 많은 분들이 아마 똑같이 그렇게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물론 그 자리 잡기가 물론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어.
어,
오늘 내가 이거에 대해서 조금 그럼 알려줄게.
어.
일단 어드레스를 한번 잡아봐.
어드레스?
음. 자, 이제 뭐 백스윙이나 이런 건 형은 이제 잘 하니까 봐봐.
어, 어, 갔어.
이제 갔어. 잘 갔지?
갔지?
자, 그리고 이제 내려갈 거 아니야, 이제.
어, 어.
자, 이렇게 쫙 내려왔어. 잘. 잘 내려왔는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무게중심이 저기 힐 쪽에 좀 가 있는 느낌이잖아.
밑에 쪽에 있지.
그치? 여기, 여기 뭔가 이쪽에 무게중심이 이쪽에 있는 느낌이잖아.
그, 어, 맞아, 맞아.
응.
근데 여기 있는 이 힐의 중심에서 맞을 때 우리가 여기서 순간 요렇게 엎, 엎으면은 순간 너무 급속도로 toe 쪽으로 이제 무게중심이 쏠리거든.
어? 어.
우리 아이언은 무게중심이 여기가 제일 무거워, toe 쪽이.
어.
어차피 우린 그냥 힐 쪽으로 내린 느낌을 가져도 어차피 toe 쪽이 이제 무거워지니까 자동으로 우리는 이렇게 설계가 그렇게 돼 있어. 아이언이 자동으로 이렇게 스퀘어로 떨어지게 돼 있거든.
음. 음.
근데 이거를 우리가 힘으로 이겨내려고 하는 좀 약간 성향들이 있어.
음.
어, 그럼 맨 처음에 자 갔어. 다시 갔고, 자 힐 쪽으로 왔지.
음. 음.
힐 쪽으로 왔는데 여기서부터 어떻게 되냐면, 자 이 손목이 그냥 이렇게 풀어줘.
음.
힘 빼봐. 어, 그치? 힘을 내가 주면 헤드가 이렇게 앞으로 들어와.
음. 음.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돼?
업히네.
업히지.
응?
업히니까 어떻게 돼? 그 다음 팔로우는, 팔로우가 이렇게 나가겠지?
이리 와네. 그치?
그러니까 공이 왼쪽으로 말린 거야. 자, 이게 전에 형이 먼저 겪었던 어, 시행착오.
아. 어?
그리고 나서 다시 자 왔어.
왔어.
힐이지.
힐이지?
자 힐인데, 자 얘를 이제 힘을 주는 게 아니고 풀었어. 우리 내려가는 중에 풀리는 거야.
어. 어.
자연스럽게 풀어주면은, 자 이게 힐 쪽에서 맞을 때 중심으로 딱 와.
어.
가운데 쪽으로.
어?
그리고 맞자마자 바로 toe 쪽으로 이게 무게중심이 이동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어.
그래야지, 자, 이 그렇게 하면은 이 궤도상 궤도는 똑, 똑같이 간 거야. 근데 헤드는 열리고 닫히는 과정이 다 있었어. 이렇게 되는 거지.
어.
그러면은 다시 이걸 거꾸로 잡으면 좀 더 이해하기 쉬워. 다시 거꾸로 잡아봐.
어떻게?
이제 거꾸로. 어.
이렇게?
어. 잘 봐. 이 상태가 됐을 때는 이제 헤드가 없어졌잖아.
없지?
어, 어떻게 되는지 모르잖아. 그지?
응.
자, 이 상태에서 그냥 형이 편하게 갔다가 우리가 이렇게 휘두를 거 아니야.
응.
이렇게 휘두를 때는 사람들이 다 전부 다 이렇게 휘둘러.
응.
이렇게 와서, 자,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잖아.
응. 응.
열렸는지 닫혔는지 뭐 이걸 모르니까 이렇게 그냥 편하게 이렇게, 이렇게 자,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아가거든.
응. 응. 응.
그러면 봐봐. 이 헤드의 궤도는, 이 헤드의 궤도는 일정하게 앞에서 이렇게 약간 이제 아치 모양?
응. 아치 뭐야?
어, 아치 모양? 어.
어.
약간 이렇게 아, 아치 모양으로 여기서 궤도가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갔다라는 거야. 그 이게 제일 자연스럽잖아.
이렇게.
그렇지. 그러면 이게 똑같이 뒤집었을 때 똑같이 생각을 해보면 어때?
아.
천천히 해봐. 자, 내려왔어? 풀었지? 그렇지. 어, 이거 봐. 지금 벌써 덮였어.
응.
봐봐. 더 힐 쪽으로 내려와. 어, 그렇지. 힐 쪽으로. 손 쓰는 거 보면은, 자, 여기서 이거야, 이거. 이거. 이렇게 내려오는 거라고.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가는 건데 지금 어떻게 알아? 이렇게 가잖아. 아까 맨 처음, 맨 처음에 내가 얘기했던 거.
어.
이렇게 가잖아. 그지? 이게 toe 쪽으로 가는 거면 당연히 얘가 무조건 우리는 어, toe down이 돼.
그러네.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설계가 돼 있어, 아이언이.
아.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는 똑바로 스퀘어로 보내려면 이렇게 풀어줘야 되는 거야. 그래야 센터에 맞았을 때 중, 무게중심이 중심으로 오고, 맞고 난 다음에 toe로 가는 이 무게중심이 되게 자연스러워지는 거지. 걸림이 없이.
아.
그치.
한번 쳐볼게.
어.
여기서
그렇지. 응. 응.
아, 알았어. 그래서 아,
그렇지. 잘 빠져나가지. 응.
뭔가 이렇게 가네.
응. <laughs> 어.
이게 아니라 이렇게 가네.
어. 어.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어야 된다는 거야.
오, 다시 한번 쳐볼게.
응. 응.
일로 안 가네.
어. 그지? 그런 거 어때? 헤드가 안으로 안 들어가잖아.
앞으로 빠지네.
그지? 약간 아치를 얘기한다고 하면은 요, 요렇게, 어, 요런 식으로 우리가 아치를 그린다고 생각하자. 상상으로. 그냥 공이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
어?
그러면은 칠 때 이렇게 들어올 거 아니야. 그지?
음.
이렇게 들어와서 맞고 이렇게 가는 거란 말이야.
음.
이거를 이 위에서 그려봐봐. 이, 어, 어, 자, 이거 떼고 이, 이 위에다 놓고.
나 그림 그려볼게.
그치? 쭉 갔어. 갔어. 어, 그리고 내려가봐. 그치? 이렇게 했을 때 봐봐. 그치? 여기서부터 벌써 이 모양이 이렇게 유지됐잖아.
음.
이렇게, 그럼 형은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치려고 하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렇게 치면 어떻게 돼?
음.
다친다니까.
오.
그러니까 어떻게 돼? 자, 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야지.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풀리고 이렇게 돼야지 스퀘어로 빠지는 거야.
아.
어. 그래. 그렇지. 그렇게 나와야지.
아.
이제 이해되지?
이하치가 아니라 이하치네.
어어어. 그렇지.
그러네. 난 여태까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치. 그러니까 정면에서 봤을 땐 이겨지. 정면에서 봤을 땐 이렇지만 우리가 지금 이쪽 한쪽에 서 있는 거잖아.
아.
그러니까 우리가 원을 그리면 이런 반원을 그린단 말이야.
아.
그렇잖아. 원을 이, 이런, 이런 원 운동을 할 거 아니야, 이렇게.
그렇지.
어. 이런 원 운동을 하니까 당연히 이 갔다가 이렇게 내려와지고 자연스럽게 와서 맞고 이렇게 넘어가지게 되는, 된다는 거야. 어.
아. 어? 그럼 나 그 느낌 한번 쳐볼게.
음.
이렇게 오는구나.
음.
그래서 그 느낌만 살려서 쳐볼게.
음.
그래서
그래.
이건 내 골반 턴을 안 했네. 어.
<laughs>
아, 또 이것만 생각하니까 또 골반 턴을 또 안 해요.
음.
이게 뭘 하나를 하면은 하나를 까먹는다니까.
응. 아, <laughs> 형만 그런 게 아니고 다 똑같아.
그렇지?
응.
여기서
응.
여기서 이렇게.
그렇지. 응.
오, 그러네.
봐봐봐.
방금 이 느낌으로 딱 쳤을 때 내 느낌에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약간 toe 쪽에 뭔가 볼이 걸렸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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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약간 그런 느낌이 나. 그리고
응.
이렇게, 이렇게 채가 이렇게 나가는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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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래서 탁 치고 뭔가 약간 이렇게 나갔다고 하면 지금 뭔가 어, 지금 이런 느낌 있지?
응. 어, 어. 그렇지. 어, 어,
둥 치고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 느낌?
어. 어. 그러니까 그게 말 그대로 그러니까 헤드는 헤드의 길로 간 거야.
그게 헤드의 길인 거야.
아, 손의 길하고 헤드의 길, 이게 좀 틀리구나.
어. 그치, 그치. 당연하지. 아, 우리 손이 헤드처럼 이렇게 치진 않잖아, 우리가.
나 이렇게 생각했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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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이렇게 치진 않잖아, 우리가. 이렇게 치진 않잖아. 어. 이렇게 치는 거 아니니까. 그리고 내가 또 하나 설명해 줄게. 형도 나 한번 날 따라 해봐. 그냥 왼손이든 오른손 한 손으로 해도 상관없어.
응?
일단 나는 왼손으로 해볼게.
왼손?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스윙을 한다고, 자, 이렇게 우리가 팔을 이렇게 내려놓잖아.
응? 응.
어, 그렇지. 어, 그렇게 내려놓지. 이렇게 내려놓으면은, 자, 순간 여기서 맞을 때, 땅바닥에 맞을 때 샤프트가 떨리잖아.
응. 어, 떨려.
그지? 떨리는데 이걸 무시하고 내가, 어, 이걸 무시하고 무덤덤하게 그냥 무시하고 가야 돼.
어.
어, 봐봐. 이렇게 하면, 어, 이렇게.
이렇게?
봐봐. 해봐. 다시 해봐.
어, 여기서?
응. 이 무시하고 그냥 가야 돼. 이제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어떻게 치냐면 여기서 잡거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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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거나 논다고 해도 이 겨드랑이 여기 있는 쪽이 경직되거나, 어, 빼거나 이런 걸 많이 겪어, 초반에.
나, 나, 나 이렇게 치는데? 어? 놀래서? 어. 여성 회원님들이 이런 분들이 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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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깜짝이야 이랬나 봐.
어, 어. 그러니까 이게 막 치키닝 막 이런 동작이 나오는 거야.
깜짝 놀라서 그러네.
어. 그러니까 이거를 무시하고 그냥 이게 지나칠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아.
이 오히려 내가 힘을 빼고 내버려 뒀을 때 이 충격이 이 팔 이상 올라오질 않아. 우리 몸까지 오지 않는다는 거야.
아.
근데 이거를 내가 힘으로 주면서 제어를 하잖아.
브레이크.
그러니까 <laughs> 근데 이렇게 하면은 몸까지 그냥 충격이 다 흡수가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막 이제 갈비가 나가고 막 담이 걸리고 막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무시하고 이렇게 툭 지나갈 수 있었어야 돼. 이, 이, 어, 무시하고 이렇게 딱 지나갈 수 있어야 돼.
무시하고.
이렇게 하던, 오른손으로 이렇게 하던, 뭔가 얘가 뭐 놀래거나 그런 게 없잖아.
어.
여기서 그냥 어, 이렇게 지나가거나, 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는 거?
오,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이렇게?
어, 놀람 없이. 어.
뭐 그냥 그래서 에이, 에이.
그렇지. 어, 어, 그냥 어, 그렇게.
이렇게?
어. 그렇게 아무것, 어.
아, 되게 시크하네.
어, 진짜 <laughs> 그렇게 좀 시크하게 쳐야지, 공을.
아, 시크하게 쳐야겠네.
<laughs> 어, 어. 자, 그런 느낌으로 그냥 툭 떨어뜨리는 거야, 이렇게.
아,
응.
아,
그래. 응. 그게 돼야 되는 거야.
아, 알았다.
음. 그래야지 아무 걸림 없이, 걸렸다고 해도 내가 긴장도 뭔가 딱 이런 게 안 생겨야 되고 그냥 지나가는 거야.
이거 완전 시크한데?
응. 그렇지. 올렸다고 해서. 그렇지. 그렇지.
아, 이 느낌?
응. 걷어 올리는 게 아니야.
어, 걷어 올린 거 아니야?
어. 그렇지. 어. 무시하고 그냥 지나가야 되는 거야.
겁나 시크했어.
어. <laughs> 그렇지.
<laughs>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다운블로우가 이제 일어나게 되는 거고.
아, 딱 누르고 그런 거 없는데?
응. 말 그대로 이 헤드가 눌린 거야. 그냥 우리가 그냥 바닥으로 그냥 잘 던져준 거야, 그냥.
그래.
응.
응.
더 힘 더 빼볼게.
응.
그러네.
응. 근데 이거 훈련을 많이 해야 돼. 그러니까 예를, 예를 들어서 얘기하면은 이런 거지. 그때 형, 우리 형 이거 공 던져서 맞췄었잖아.
그래, 이렇게 맞췄지, 이렇게.
어, 그지? 맞췄잖아.
어.
근데 그거를 계속 맞출 수 있겠어?
못 맞추지.
계속은 못 맞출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니까 우린 그 훈련을 하는 거야.
계속 맞추는.
계속 맞추는 훈련. 그렇게 생각을 하면 돼. 이해하기 쉽게.
아. 어?
세 개만.
어떻게 던져?
여기서. 그래서 이렇게 딱 던져, 이, 이 공을 맞춰보라고.
얘 맞추라고?
어, 어, 어. 이 위에서 던져서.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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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 여기서? 여기서 던져, 여기서 던져, 여기서 던져.
아, 아무데나.
아무데나? 여기서 이렇게 딱?
아무데나 던져서 맞춰. 어, 자, 안 맞았지?
안 맞네?
다시.
<laughs> 어, 자.
어, 또 해봐.
안 맞았네?
어, <laughs> 다시.
다시.
자, 그지?
자.
그러니까, 오, 이제 맞았잖아.
맞았네? 어, 맞았지.
그러니까 세 개 중에 하나는 맞잖아. 이제 형 그 정도의 감각은 있다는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결국에.
아. 근,
그러니까 이게 열 개면 열 개 다 맞출 수 있을 정도의 감각이 생긴다고 하면 말 그대로 우리는 로테이션 할 때도 똑같이 이 감각이 항상 일관성 있게 떨어지는 데가 내가 위치를 파악하고 정확하게 어디다 내려놔야 될지를 알게 된다.
일관성이?
그 감각이 생긴다는 거야.
그럼 내 여기서도 내 여기 떨어뜨리고 싶어.
응.
그러면서 여기 지나가야 된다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무조건 지나가야 돼.
여기 떨어뜨려야 돼?
응.
그러면서
응. 그렇지.
이렇게?
응. 지나가줘야지 그냥.
아,
가는데 나 그냥 무시하는 거야 그냥. 일단 그게 먼저 할 줄 알게 되면 더 쉬워져 골프가.
아, 그 느낌 한번 쳐볼게.
응.
아, 되게 시크한데 이거? 오, 자, 갔어. 지금도 약간 살짝 뒷땅 났는데 시크하게 누르고 가네.
어. 어. <laughs> 어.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는 방향이 똑바로 가네.
어. 그래. 되게 맞는 순간은 내가 찰나라 그랬잖아.
어어어.
그러면 얘가 순간 미세하지만 진짜 한 영 점 일 밀리미터 열릴 수도 있고 닫힐 수도 있고 그렇단 말이야.
그렇지. 어.
그래서 훈련이 필요한 거야.
그 영 점 일 밀리미터 그거 잡으려고.
그래. 여기서 영 점 일 밀리미터인데 여기서 내, 내가 타겟이랑 멀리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그 휘는 양은 편차가 더 많아지겠지.
벌어지겠지.
그렇지.
시크하게.
어. 그렇지.
시크하게. 이런 시크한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 또.
형 일부러 돌리는 건 아니다.
어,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응.
시크하게 지나가면 되잖아.
응.
시크하게.
응.
시크하게.
응. 그렇지.
야, 약간 시크했다 이거 그래도.
<laughs>
<laughs> 야, 고마워, 고마워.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자꾸 훈련을 하는 거야. 응.
내 몇 개 쳐볼 건데 잘 됐나 안 됐나 좀 봐줘봐.
응.
몇 개 쳐볼게.
응. 어, 이거, 어, 이거 괜찮았던 것 같은데.
불합격이야? 괜찮았어?
응.
그래? 그럼 다시 한번. 그럼 여기서 더 시크해야겠네.
근데, 응.
더 시크하게. 더 시크하게. 이번에는?
어, 이번 건 괜찮았는데?
이번에 괜찮았어?
어, 어.
몇 점이야?
오, 공이, 공이 말해주네.
Good shot. 어, 그러네. 똑바로 갔네.
<laughs> 어, 어, 음.
아, 이 느낌이네.
와, 얘가 왜 이렇게 오지?
우리 관절 중에 이제 우리 손목이 말 그대로 이런 로프 역할을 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우리 로프를 여기서 휘두를 때도 보면 나는 여기서 멈추잖아.
어?
자, 멈췄는데 헤드 올라오지.
어, 그렇지.
나 여기 멈췄는데 얘가 이렇게 와서 나 여기 때리잖아, 그지?
어, 어, 어.
자, 여기 올라갔어? 나 여기서 분명히 나 멈췄는데 오! 와서 때리잖아.
그 아프겠다.
나 멈, 어, 아니 괜찮아.
어. <laughs>
근데 내가 계속 가면 얘 내가 계속 가. 얘는 계속 뒤따라올 거 아니야.
어, 어,
어, 어. 뒤따라오면은 그냥 따라오는 대로 내버려 두는 거야. 자연스럽게 풀리게 우리 손목이.
어. 어.
어, 이거 풀리는 대로 그냥 와서, 그럼 당연히 우리가 공보다는 당연히 손이 지나가야 되겠지?
아, 그래, 그래, 뒤에서 오니까.
그래야지, 어, 그래야지. 그래야지 다운 블로우를 할 거 아니야.
아.
그래야지 다운 블로우가 일어날 거 아니야. 딱 맞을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이렇게 와가지고 그, 이렇게, 이렇게 맞는 느낌이네.
응. 그래. 그렇지. 그러면 분명히 그런 데서 충격은 올 거야. 그 오는데 어떻게?
그렇지.
우린 이걸 그렇다고 여기 와서 멈출 거야? 아니지. 그냥 계속 가는 거야.
계속 간다는 거지.
그렇지. 그래야지 이제 진짜 오리지널 로테이션이지, 그게.
아, 오리지널 로테이션.
응.
그럼 아직 나는 오리지널 아니네.
<laughs>
아, 이런 느낌이고.
응. 좀 열렸네, 맞을 때.
아, 열렸네. 그럼 그 조금 열린 거네.
어.
그 중간에서.
어, 어. 그렇지.
그냥 시크하게, 말 그대로 시크하게.
음. 헤드만 보내.
헤드만, 헤드만 시크하게 딱.
응. 응.
아, 이번에도 또 너무 시크하려고 해.
<laughs>
자꾸 이제 왼쪽으로 가려고 하네, 또 몸이.
그지? 그러니까 내 몸이 가려고, 그러니까 뒷땅 안 내려고 내 몸이 가려고 하면 안 돼.
어. 자, 시크하게.
응.
근데 진짜 내려올 때 내 느낌이 여기서 내려오잖아.
응. 응.
그럼 얘가 이렇게 오는 느낌 들어.
응.
그러니까 여기만 얘기를 했을 때라면은 내 느낌이 약간 이렇게?
응, 응. 응. 응.
이렇게?
응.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느낌?
응. 우리가 근데 짝대기 휘두를 때는 아까 뒤집어서 그래서 내가 한번 그래서 하게 한 건데, 그때는 봐봐, 아무 생각이 없잖아.
어. 어.
그냥 내려서 이렇게 돌리지.
어.
뭐 면이 없으니까.
맞지?
어. 그렇게 휘두르는 것처럼 똑같이 그냥 휘두르는 거야. 근데 헤드 페이스 면만 생기면 이상하게 그 면을 맞추려고 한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백스윙 가서,
응.
야,
응.
이렇게 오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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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서
네.
이렇게, 이렇게 와서 맞는 느낌이야.
어, 어, 어.
과하게 하면.
응, 응,
이거가 아니라
응.
이렇게 와서 맞는 것 같아, 느낌이 꼭.
응, 응,
야, 이거 참 느낌이 또 이게 또 색다르네.
응,
이게 이 느낌이 아니라 뭔가 여기서 어.
응, 응. 그치. 그러니까 채를 다룬다는 게 그게, 그게 채를 다루는 거지.
아, 느낌 또 틀리네 오늘은.
응, 응.
빼고 올렸지?
올렸지?
자, 올렸어. 올렸네.
그치.
야, 이거는 또, 아, 아야, 이거네, 이거.
응, 응, 응.
와, 이제 또 이거에서 이제 이걸로 바뀌었네.
응. <laughs> 어, 어, 어.
다음에 또 어떻게 바뀌냐?
<laughs>
또 궁금하네. 와, 이거 하니까 또 신세계네.
음. 이런 식으로 이제 또 하나 또 배워서 열심히 또 해가지고 또 내 거 만드는 거야.
야, 잔디 파러 가자.
<laughs> 여러분들께서 우리가 이제 로테이션이라는 거를 이제 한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께서 하는 로테이션을 제가 좀 잠깐 설명을 드리면, 백스윙에 갔다가 딱 내려와요. 잘 내려오는데 이제 우리가 이렇게 손목을 미리 돌리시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은 너무 빨리 풀려가지고 여기서 스쿱이 나시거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 백스윙 갔다가 대부분은 다운스윙까지 잘 내려오세요. 내려오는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이쯤 왔을 때 헤드가 급격하게 앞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공이 여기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본능적으로 이 공을 맞추기 위해서 오른손이 갑자기 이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갑자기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오른손을. 그러면서 헤드가 사실 이렇게 떨어지는 게 자연스러운 건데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적응이 되시다 보니까 제가 알려드린 로테이션을 하게 되면 자꾸 말린다라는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이제 이걸 갖고 보통 많이 나온 소리가 이제 손장난 하지 말아라, 아, 약간 이런 얘기도 나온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로테이션을 했을 때, 자, 올라갔다가 내려갈 때, 자, 우리 이 엄지손가락의 방향 있잖아요. 둘 다 양쪽 손에 엄지 방향, 엄지손가락이 지금 가리키는 방향이 둘 다 이쪽 샤프트 방향인데, 이 샤프트 방향 쪽으로 서서히 내려가면서 풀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풀어주면서 풀어주면서 이쪽이 헤드가 내 앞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엄지 방향 쪽으로 이렇게 풀려서 내려간다는 거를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언은 설계가 어차피 toe가 되게 무겁게 설계가 돼 있어요. 이렇게 항상 이렇게 딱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toe 쪽이 가장 무겁게 설계가 돼 있는데, 이게 우리가 스윙을 했을 때 자연스럽게 toe down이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toe down이 되는 건데, 이거를 자, 우리가 힘으로 어차피 그냥 내려도 다치는 거를 우리가 힘으로 더 맞추기 위해서 한번 더 toe 쪽으로 가다 보면 이제 덮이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덮이니까 공이 좌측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하지 마시고, 분명히 내려왔을 때는 뭔가 힐 쪽이에요. 힘을 아래로 쓰고 있기 때문에 이 힐 쪽에 무게중심이 있다는 거죠. 이 힐 쪽에 있는 무게중심이 내려오면서 서서히 이렇게 풀리면 자연스럽게 우린 toe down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뒤로 도로 따라 들어오면서 딱 하고 임팩이 세워지면서 디로프트가 되는 겁니다. 이럴 때 우리가 이제 자연스럽게 toe down이 되는 거예요.
toe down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궤도는 똑같아요. 이 헤드가 나가는 이 궤적은 이 아치 모양으로 이렇게 잘 들어와서 탁 맞는 거예요. 이렇게 맞고 나서는 자, 자연스럽게 toe 쪽으로 이제 힐 쪽에 왔던 무게중심이 맞을 때 센터, 그리고 맞고 난 후에는 toe로 바뀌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상상을 하고 우리는 스윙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스윙을 해주셔야 아주 우리 손목이나 이런 게 가장 자연스러운 로테이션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연습 방법으로 저기 지금 테이프 하나를 붙여놨는데요. 이 테이프를 봐보세요. 열 번이면 열 번을 전부 다 이 테이프 앞쪽으로 떨어질 수 있게 빈 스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떨어지는 이 위치가 테이프 앞쪽에 다운을 할 수 있게 빈 스윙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네, 이런 식으로 앞쪽에 스치고 떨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테이프 앞에다가 자꾸 떨어뜨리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공을 두고 칠 때도 똑같이 이 방향으로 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 일관됨을 가짐으로써 우리는 일관된 임팩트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아, 여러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요. 꼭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세요. 그래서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